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오늘 백 년이 넘은 고택을 소개할까 합니다. 거창 화경당 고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선산 김씨 숙현 김재덕 선생님이 천팔백칠십삼 년도에 한산마을에 살고 계셨는데요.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 한산마을에서 대산마을로 이사를 왔다고 합니다. 천평 대지 위에 안채, 사랑채, 곡간, 마구간, 디딜방아, 변소, 농경생활에 편리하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채입니다. 안채. 화경당 안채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안채는 천구백십삼 년도에 지어서 백팔 년 되었고, 사랑채는 천구백십구 년도에 지어서 백이 년 되었습니다. 보존 상태가 아주 좋고요. 근대 부잣집 농경주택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문화재 같습니다. 고택을 한 바퀴 돌고 난 후에는요, 근처에 십삼만 평 넓은 창포원 공원이 있어요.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전거는 대여해 드리고 있거든요. 한번 놀러 오세요.